캠핑장에서 참숯을 떼고 있으면 맡아질 것 같은 그 냄새가 난다 라고 했던 게 느껴졌던 꽤 매력적인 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널 점점더입니다. 오늘은 칠레에서 만든 보르도 블렌딩 와인 산 페드로 시데랄 이공이공 빈티지를 가지고 왔어요. 칠레 와인이고요. 카차푸알 밸리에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산 페드로 와이너리의 제품이고요. 품종은 보르도 블렌딩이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거의 매년 블렌딩이 바뀌어 왔어요. 산페드로 공식 홈페이지에는 테크니컬 시트가 이천십팔 년 제품까지밖에 없는데 그 전년도들 쭉 제가 살펴보는데 계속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구글링을 조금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은 까베르네 소비뇽 육십팔 퍼센트, 시라 십칠 퍼센트, 뿌띠베르도 구 퍼센트, 까르메네르 사 퍼센트, 까베르네 프랑 이 퍼센트가 블렌딩된 와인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 평가가 기본적으로는 아주 좋거든요. 근데 매년 블렌딩이 좀 다르다 그랬잖아요. 이천십구 년 제품이 조금 별로였나 봐. 그 이천십구 년 리뷰 중에 좀 물맛이다, 맹탕 같다라는 평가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요. 빈티지는 이공이공, 알코올 함유량은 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보통 삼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구매한 가격은 롯데마트 얼마 전에 주주총회 했었죠. 저는 회원 할인 받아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외관을 조금 먼저 살펴보자면 레이블이 꽤나 화려합니다. 은하수가 새겨져 있어요. 별자리도 그려져 있고요. 시데랄이라는 게 별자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네이버 사전 뒤져봤거든요. 그냥 시데랄로는 근데 그냥 이 제품이 나와요. 뭐 사전에 등재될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검색 제한, 그 비슷한 거 찾아주는 거에 시데리얼? 이라고 떠서 클릭해보니까 나오네요. 항성의 별의 라는 뜻이랍니다. 산페드로가 그 페드로가 베드로인가 봐요. 뭐 그래서 그런지 별을 참 좋아하나 봐요. 그건 그렇고 라벨의 정보라고 할 만한 게 시데랄, 이름, 이공이공 빈티지, 카차푸알 칠레, 이건 지역 이름입니다. 심플하네요. 그 밑에 산페드로, 이거는 와이너리 이름이죠. 라벨 실링에도 이름하고 별자리가 새겨져 있고요. 그러면 와인 먼저 열고 나머지 이야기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자, 와인을 잔에 따라 보면요, 색깔은 음... 굉장히 짙은, 굉장히 짙은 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저는 검붉은 계열 이라기보다 약간 검보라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림 쪽을 조금 보면은 투명도가 조금 생기면서 갈색빛이 꽤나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어둡고 탁한 짙은 보라의 느낌을 줍니다.
향은 코를 꽤나 가까이 가져가야 향을 맡을 수 있어요. 일단은 블루베리나 검은 계열 과실의 향이 나요. 플럼? 네, 그런 향이 납니다. 그리고 이게 칠레 와인 특색이라고 하시는데 풀냄새 나요. 그 지난번에 마르케스 제품 마셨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풀 냄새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조금 화한 느낌이 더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화한 느낌은 좀 없어서 약간 신선한 야채 같은 느낌이에요. 어, 피망이나 파프리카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블루베리 향하고 섞이면서 조금 산뜻한 느낌을 주는 블루베리 향이 납니다. 단내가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블루베리 냄새가 난다라고 하면 되게 잼미하다, 잼 같다, 과일잼 같다 이런 얘기 드렸는데 그런 잼, 잼 같은 진한 진득한 단내가 같이 섞이는 그런 블루베리 냄새가 아니고요. 어, 신선한 뭐 산뜻한 검은 계열 과실 향 냄새, 그런 것 비슷한 뉘앙스를 줘요. 그리고 이제 코를 잘 안에까지 깊게 향을 맡아보면 역시나 블루베리 계열 향이 가장 지배적으로 맡아지기는 해요. 근데 훈연향, 스모크가 있어요. 약간 조금 매캐한 느낌이 드는데 살짝 탄 나무 냄새 같은 느낌을 주다가도 약간 아까 그 제가 신선한 야채, 풀잎향 난다고 했잖아요. 그게 약간 조금 젖은 담배 냄새, 젖은 낙엽 같은 느낌을 같이 주기도 합니다. 그 저는 사실 담배 냄새 같다라고 느낀 거는 이 와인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훈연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향 끝에 살짝 매운 냄새가 나는데 이게 맵다라기보다는 매콤한 정도고, 왜 후추 뿌리다가 살짝살짝씩 공기에 뿌려진 후추 냄새, 순후추, 그게 코로 들어가면 맡아지는 그 정도의 느낌. 음, 그리고 풀내음, 그 야채 향이 상쾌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약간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비 오고 난 다음에 캠핑장에서 참수 떼고 있으면 흙냄새, 풀냄새, 그리고 숯냄새가 좀 같이 섞여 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산미가 있습니다. 크게 거슬리진 않는 정도기는 한데 정말 산미를 내가 너무 싫다 그러면 꺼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시트러스의 느낌을 살짝 주고 끌고 가는 느낌이 있어요. 향에서 느껴졌던 그 블루베리 향이라기보다는 좀 시트러스의 느낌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산미가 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원두커피 핸드드립 전문점에서 주문하셔서 드시면은 아마 그 커피보다는 신 느낌이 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그 정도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닌은 사실상 그 존재감이 굉장히 미미하다가 이제 목으로 넘기고 나면 와인이 닿았던 그 자리가 조금 까실리는 그 정도? 바디감도 개인적으로는 크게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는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많이 쳐주면 중간 정도라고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사실상 입에 처음에 딱 머금었을 때는 별 느낌이 안 들다가 계속 굴리다 보면 어 이게 조금 질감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뭐 당도는 거의 뭐 사실 이 정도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도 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와인 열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요 정도인 것 같고, 그럼 저는 디테일 컷 조금 찍고 잠시 후에 다시 돌아와서 조금 더 마셔보고 마저 마무리, 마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 지난 것 같고요. 향을 먼저 맡아볼게요. 제가 아까 블루베리 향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신기하게 라즈베리, 체리, 그 붉은 계열 과실 향이 납니다. 어, 그 아까 말씀드렸던 풋풋한 그 풀냄새의 그 향이 조금 섞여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스모키한 냄새, 그 훈연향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사실 아까는 과실향보다 이 훈연향 캐릭터가 조금 더 진했거든요. 그 비비노 가셔도 아마 그 오크가 가장, 오크? 어, 스모키가 가장 많이 느껴졌다고 아마 리포트가 돼 있을 텐데, 이제는 과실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말씀드렸다시피 훨씬 부드러워져서 어, 이거 잘 맡아보시면 약간의 초콜릿 향도 맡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전히 젖은 나뭇잎, 그 담배 향취가 있습니다. 맡으면 맡을수록 그 스모키한 향, 그리고 그 젖은 나무 향이 계속 날 것 같아요. 계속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맛은 일단 산미는 정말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이제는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산미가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아요. 그리고 아까 그 시트러스라고 말씀드렸던 그 느낌보다는 라즈베리, 체리, 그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향에서 맡아진다고 했던 그 붉은 계열 과실 향을 조금 더 많이 주는 느낌입니다. 근데 와인을 마시고 나서 이 따라붙는 잔산미, 그 넘기고 났을 때 입안에 남는 잔산미는 여전히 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진짜 신게 싫다 그러면 안 맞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닌은 여전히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데 바디감이 조금 올라오면서 느낌이 살짝 달라요. 그러니까 약간 입자감이 훨씬 고와진 느낌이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오는 바디감 향상도 꽤 큰 것 같고요. 매운맛은 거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일단 제가 느낄 수 있는 거, 제가 느낄 수 있는 맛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어, 추천 페어링은 일단 고기입니다. 뭐 양고기, 소고기, 그리고 오리고기 추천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꾸덕한 느낌, 질감이 있는 치즈도 많이 찾는 것 같으세요. 근데 구운 고기가 좋다고 해서 이번에 저 육회 대신에 냉동실에 굴러다니는 그 원래 국거리로 얼려놓은 거 꺼내서 찹스테이크 해 먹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추천드려요. 그 고기랑 같이 파프리카, 새송이, 양파, 뭐 당근 이런 거 크게 크게 썰어서 볶아 먹었거든요. 베리향의 바디감이 좀 느껴지는 와인이니까 확실히 이게 입안에서 서로 맛을 지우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그 처음 먹, 처음 입에 넣었을 때 그 느낌을 계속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저는 이 와인이 풀냄새, 젖은 나뭇잎, 담배, 그리고 그 나무 냄새, 비 오는 날 캠핑장에서 참숯을 떼고 있으면 맡아질 것 같은 그 냄새가 난다 라고 했던 게 느껴졌던 꽤 매력적인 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향들이 여러분들 취향에 맞으시면 아마 이 제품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셨다면, 그리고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더 나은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동기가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